보석 젤리를 먹어볼 거예요.
야!
<laughs> 맛있는가요?
무슨 맛이에요?
맛있어요.
무슨 맛이에요?
맛있다.
무슨 맛이에요? 딸기 맛이에요? 소리 들려주세요. 모래를 씹는 것 같아요, 소리가. 소리 들려주세요.
떠요. 이건
안 써요?
진짜로 떠.
딱딱해 보이는데 어때요?
바삭바삭해요. 안에는 젤리 같은 게 들어있어요.
맛이 없는 것 같은데요? 어? 초록색은 무슨 맛인지 말해주세요.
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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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는 맛이 없어요. 아웃다.
맛이 없나 본데요?
달콤한 맛이네요.
전 다 떠요.
안 먹을 거예요? 한번 먹어볼게요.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. 노란 색깔 젤리를 들었어요. 보기에는 레몬 맛일 것 같은데 한번 겉은 바삭한데 속은 촉촉하고
야, 니 건 니가 먹어.
옛날에 제사상에 올라오는 젤리 같은 맛이네요.
그래요?
맛이 이거 3,000원 주고 샀는데 3,000원만큼 맛있진 않아요. 하나에 10개씩은 들어있는 것 같아요.
엄마의 손이가 먹은 거네. 이거 엄마 먹어.
호기심으로 먹으려면 먹는데 맛으로 먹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끝. 안녕해요, 안녕.
안녕.
안녕.